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아주 실용적인 CCTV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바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선 홈 CCTV예요. 요즘 홈캠이라고 해서 가정에다가 CCTV 많이 설치하고 계시죠. 특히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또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집에 홈 CCTV, 홈캠을 많이 설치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CCTV 설치하는데 이제 제약도 많이 없어지는 추세입니다. 와이파이 네트워크가 연결이 가능하고 또 전원만 연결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얼마든지 설치할 수가 있죠. 굳이 업체에다가 맡기지 않아도 돼요. 보통 우리가 CCTV 설치할 때 아주 가장 기본적으로 설치해야 될 것은 바로 전원 연결이죠. 전원 연결이 되지 않는다면 기기가 동작하지 않을 테니까 반드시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곳에다가 설치해야 됩니다. 물론 실내에다가 설치할 때에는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현관 밖이라든지 외부에다가 설치할 때에는 전원을 연결하는 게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이즈비즈의 홈캠 같은 경우에는 내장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제품을 개봉해보면 CCTV 본체 하나와 그리고 CCTV를 거치할 수 있는 자석 마운트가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자석 마운트를 벽면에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과 또는 스티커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작죠? 손바닥보다도 훨씬 작은 크기이고 제가 사용하는 갤럭시 23 플러스와 비교하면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작은 크기이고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같이 들어있는 이 자석 거치대에다가 부착을 하고 원하는 곳에다가 또다시 한번 부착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CCTV 각도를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조절할 수 있는 각도가 꽤 유동적이죠. 원하는 각도로 충분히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붙기 때문에 굳이 누가 툭 치지 않는 이상 떨어질 위험은 없어요. 또한 이 거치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래쪽이 자석 부분으로 되어 있어서 같이 들어있는 이 브라켓에 붙습니다. 만약에 자석이 붙지 않은 곳에는 이 브라켓을 먼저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고, 자석이 붙는 곳에는 브라켓 없이 거치대만 그냥 장착을 해주면 되는 거겠죠. 2000mAh의 내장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충전하게 되면 무려 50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저는 딱 봤을 때 이 제품을 현관 앞에다 설치하려고 딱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택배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사무실에 굳이 없을 때에는 매번 택배가 왔는지 확인할 수 있는 용도로 이 CCTV를 설치하게 된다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제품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전면에는 렌즈가 달려 있습니다. FHD 해상도로 녹화를 할 수가 있고 위쪽에는 스피커가 있어요. 이 스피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소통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리셋 버튼과 파워 버튼이 있고 마이크로 SD 카드를 장착을 해서 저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 USB의 전원 포트도 존재해요. 이 마이크로 USB 전원 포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충전할 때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설치를 해보기 전에 몇 가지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본체 전원을 켜준 다음에 이지비즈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초기 설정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빠르게 한번 해줄게요. 자, 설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움직여보면 스마트폰 어플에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번 충전할 때 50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 이유는 이제 다양한 배터리 효율성이 있어요. 움직임 감지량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전력 소비를 하기 위해서 배터리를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동작 알림 감지도 있어요. 누군가가 카메라 앵글에 동작이 감지가 된다면 이런 식으로 알람이 옵니다. 그리고 알람이 오면서 자동으로 저장을 해줘요. 그래서 누군가가 카메라 앵글에 잡히게 된다면 정확하게 시간까지도 아주 스마트한 기록 장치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실제로 현관에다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무선을 지원하기 때문에 카메라 본체에다가 거치대를 자석 형태로 장착을 하고, 이 거치대는 또다시 문에다가 장착을 해줄게요. 자석으로 모든 걸 다 연결하기 때문에 별도의 작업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전원도 연결할 필요 없으니까 아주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죠. 이러면 제 현관에 딱 설치가 되었고, 앵글도 엘리베이터와 제 현관 문 앞까지도 잘 비춰줄 거예요. 자, 지금 외부에다 설치를 잘 했고 현재 엘리베이터 앞과 현관 앞을 아주 잘 비춰주고 있죠. 만약에 이 상태에서 동작 알림이 감지되게 된다면 제 스마트폰에 알람이 뜰 거고 그 현장의 동작들이 모두 다 저장이 될 거예요. 어플리케이션에 보면 아래쪽에 대화라고 있습니다. 이 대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서로 간에 통신도 가능합니다. 음성으로 통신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외부에 손님이 오신다고 했을 때 연락처를 잘 모를 때에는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소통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IR 야간 투시 기능도 있기 때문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촬영이 잘 됩니다. 지금 현재 어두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구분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사용할 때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자, 오늘은 전기가 없는 곳에 CCTV를 설치할 수 있는 이지비즈의 CCTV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무선으로 전력이 없는 곳에다가 설치할 수 있고, 자석을 이용해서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다가 얼마든지 쉽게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오픈 기념으로 충전기와 이런 에코백을 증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쪽 더보기란에 상품 정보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